저는 솔직히 말해서 안 되면 될 때까지라고 하는 그런 그 철학이 있거든요. 서비스센터 같이 있는 직원들이 포기하지 않게끔 자율적이면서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굉장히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음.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어항 속에 붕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수족관 안에서 주어진 환경을 잘 만들어줬을 때 아주 이쁜 그림이 나온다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차집아저씨 강유석입니다. 자, 오늘도 정비 아저씨, 예, 인천 연안부두 근처에 왔어요. 조금 낯익고 익숙한 분하고 오늘은 좀 같이, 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모빌리티 인천점 최정호 반장입니다.
사실 그 전에 이제 다른 데에서도 몇 번 뵈서 좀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도망 다니셨죠. <laughs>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 뭐 이제 좀 화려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떻게 정비는 얼마나?
<laughs> 아, <laughs> 아닙니다. 정비 이제 올해 이제 이십 년 차 들어가는 거고요. 네, 일단은 네.
이십 년 차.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이제 마흔하나입니다.
어휴, 그러면 진짜 이십 대 초반 때부터 계속 정비, 정비 말고 다른 일을, 어, <laughs> 뼛속까지 정비.
<laughs> 네, 그렇죠. 한 적이 없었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어릴 때부터 차를 좋아하셔서 그래 이제 이쪽으로 온 거라고.
그렇죠. 일단 차를 고치고 하는데 그 결정적인 이제 수입차를 배운 계기는 제가 이제 국산차를 타고 다니다가 제 차를 제가 못 고치는 경우가 생겼었던 거예요.
예. 네. 네.
아, 그래서 나는 여태까지 이 조립공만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압구정역 한복판을 갔어요.
음. 네. 네. 예, 예, 예.
한복판을 가서 어, 거기 마침 또 볼보라는 간판이 있더라고요.
어, 어, 네.
네, 거기서 밥만 먹여달라고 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수입차를 이제 시작을 했었죠.
어. 그게 몇 살 때예요?
그때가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시작을 했었죠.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코오롱 모빌리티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지금 이제 삼 년 차 들어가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코롱에 비엠더블유 코롱 모터스에서 있었고, 예, 계속 이제 비엠더블유에 있다가 있었죠.
음, 네. 그, 그전에는 아, 비엠더블유 계시다가, 야, 그러면 센터에 계시다가 이쪽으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차이가 난다면 어떤 게 제일 큰 차이일까요?
어, 차이는 이제 그다지 별로 차이는 그렇게 없다고 생각하고요. 예, 여러 가지 차종을 만질 수 있다 보니까.
음, 음, 오히려 비엠더블유만 만지다가 다 만지니까.
네. 네.
근데 그 전에도 이제 한불 푸조에도 있었고, 뭐 볼보에도 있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메이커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인생의 목표가 이제 서른다섯 살까지만 이제 하면 이제 전 세계 차종을 만지자, 이게 제 인생의 목표였거든요.
오, 이야. 음. 음. 야, 그러니까 스웨덴 차, 프랑스 차, 독일 차.
<laughs>
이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닛산의 어떤 A 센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인수합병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일본 차까지 해서 이제 두루두루 다.
네.
그러면 그 중에 야, 이 차는 내가 정말 자신 있다.
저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가장 이제 가장 많이 했다 보니까, 예, 그게 가장 자신 있고.
음, 그쵸? 아무래도 거기에 오래 있었으니까. 네. 스웨덴 차, 뭐, 예, 프랑스 차, 독일 차, 일본 차 이렇게 보면은 조금 특징이 있나요?
특징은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일본 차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고장나는 특징. 아, <laughs> 내구성은 뭐 뭐라고 해도, 예, 어쩔 수 없죠.
<laughs> 내구성은 가장 좋은 것 같고, 네, 가장 좋은 것 같고, 예, 그리고 독일 차들 같은 경우는 서-, 그 차가 워낙 또 잘 나가고 다이나믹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반반씩은 약간 있죠.
네. 음, 네.
말 못하는 <laughs> 사정은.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독일차 하면 비엠, 아우디, 벤츠 세 개의 브랜드 차량 중에 정비하시는 분 입장에서 야, 그래도 내구성은 이 셋 중에 어떤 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 하시면은, 네.
제 개인적인 의견은 비엠더블유가 가장 좋고요.
아, 그래요?
예, 누구나도 또 이게 접근하기가, 제가 차를 많이 만졌다 보니까 비엠을, 예, 접근하기가 편하고, 솔직히 말해서 타 차종들이 들어오면은 좀 당황스러운 경우도 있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음. 아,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음. 음.
근데 이제 상황에 맞춰가지고 매뉴얼 정확하게 정독하고 그 다음에 작업에 임하면은 별반 차이는 없더라고요.
네. 음.
네.
그 당황스럽다는 게 뭐, 뭐 이런 게 고장이 났을까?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이게 예상 외로, 그러니까 막 이게 막 사고차가 뭐 뒤에 트렁크를 이제 사고가 났는데 예상에 이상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예, 뭐 특히나 뭐 폭스바겐 같은 경우나 이런 차들 같은 경우는 앞에 부분에서 사고가 나는데 와이퍼가 갑자기 안 움직이는 경우, 예, 후드로프에서 뭐 이렇게 신호가 가가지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네. 음, 음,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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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나는 앞으로 이런 테크니션이 되겠다. 뭐 이런 목표? 뭐 이런 것들 혹시.
네. 일단은 첫째는 정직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랑 여태까지 제 고객들도 오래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찾아오시는 골수분자 고객들이 계시는데, 항상 이 정직한 거하고, 특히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음을 팔아가지고 내 마음을 어떻게 아는지 이해도에 대한 차이 때문에 그 고객님들이 저한테 이게 단골이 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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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직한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요 앞에 잠깐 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더 벌어가지고 둔갑을 해가지고 이게, 예, 그런 것보다 깔끔하게 정직하게, 그게 가장 투명하고 아름다운 정비라고 생각합니다.
음, 눈, 예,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보다. 예, 음.
차량 지금 혹시 뭐 수리하고 오시, 수리하다가, 예.
예, 지금 비엠더블유 밑에 칠 시리즈 하나 있고요.
아, 칠 시리즈?
예, 서비스센터에서 견적 한 이천만 원 정도 견적을 받았고, 예, 저희한테 이제 한 천만 원 정도 더 내서 이제, 예, 진행을 할 거고, 그거는 이제 밑에 내려가셔서 현장에서
어. 오. 아이고, 반값이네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그거, 그러면은 정직이 더해진 우리, 예, 조성호 반장님의 정비, 그리고 또 어떤 차를 어떻게 정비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려가시죠. 예.
예.